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능곡동에 나왔습니다. 한개동 오 층 열세 세대고요. 능곡역까지 걸어서 사 분 거리 초역세권이에요. 주차는 겹주차 없이 백 퍼센트 자주식이고요. 주변에 편의점, 시장, 공원 가깝게 있습니다. 초중고등학교도 밀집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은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좌측에 세 칸 신발장이 있고요. 일괄소등이랑 엘리베이터 콜버튼 있어요. 신발장 위에 차키나 향수 놓기 좋아요. 우측으론 키 큰 장 세 칸 되어 있어요. 중문 시공되어 있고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이 한눈에 들어와요. 먼저 우측에 안방부터 볼게요. 에어컨은 총 세 대 시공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삼천구백팔십에 삼천삼백사십 나와요. 환기창 있는 안방 욕실이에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나오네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 하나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이 아늑하니 분위기가 좋습니다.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삼천칠백십삼 나와요. 거실 앞쪽으로 나무가 있어 자연 친화적이에요. 지금 보시는 타입 육 층 건물에 이 층 딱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입니다. 공용 공간의 공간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주방은 넓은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인덕션, 그리고 환기창, 넓은 사각 싱크볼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색감이 안정적인 느낌이 드네요. 냉장고 자리 충분하고요. 메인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수납장, 선반 시공되어 있어요. 그 옆으로 삼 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삼천삼백삼십에 이천칠백 나와요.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이쪽으로 세탁기 배치하시고요. 이 번 방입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삼천팔십에 이천구백팔십 나와요. 방들이 전부 붙어있지 않고 떨어져 있는 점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고양시 능곡동의 능곡역세권인 쓰리룸 신축빌라였습니다. 마지막 잔여 세대 분양가 많이 내렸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제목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